얘기할 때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한강의 기적, 경제성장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경제개발 5개년 계획 1962년부터 시작해서 아주 강력하게 밀어붙였죠. 수출 주도형 산업화.
그 성과가 정말 대단했던 게 60년대 초만 해도 1인당 국민소득이 100달러가 채 안 됐는데
네, 100달러 미만이었죠.
1979년에는 1600달러를 넘었으니까요. 와, 이 속도가 정말.
상상하기 힘든 속도였죠, 당시로서는.
여기서 또 흥미로운 건 구체적인 사업들인데 1970년에 경부고속도로가 딱 개통되면서 물류에 완전 혁신이 일어났고
네, 국가의 대동맥 역할을 하게 된 거죠.
같은 해 시작된 새마을운동, 그 잘 살아보세 구호 다들 기억하시잖아요. 이게 농촌 풍경을 완전히 바꿔놨죠.
맞아요. 중요한 지점입니다. 새마을운동은 그냥 환경 개선뿐 아니라 소득 증대에도 기여했고 나중에는 다른 개발 도상국들이 와서 배우기도 했거든요.
아, 벤치마킹 대상이 되기도 했군요.
네. 그리고